한국 방산 수출이 폭풍 성장하면서 일본의 방산 수출을 압도하고 있는데요. 한국 방산 수출이 일본의 방산 수출을 압도하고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뭐 사실 일본이 무기를 수출한 게 거의 없어요, 기본적으로. 뭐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우리가 많이 수출하면 압도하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근에 일본이 한국이 저렇게 무기를 많이 수출하는데 저 무기 수출하는 게 되게 부러운 거예요. 왜냐하면은 무기 수출이라는 거는 그 수출하는 국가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끈끈해져요. 이거는 국가의 안보 문제가 걸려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무기를 한번 수출하고 나면은 그 뒤로도 계속 이어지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뭐 탱크를 하나 수출했다, 탱크를 뭐 100대 수출했다 그러면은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포탄도 계속 그게 공급이 돼야 되는 거고 부품도 계속 교체가 되고 이러면 그게 계속 사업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무기 수출이라는 거는 그 국가의 외교력에서도 엄청난 그게 하나의 자산이 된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이제 부러운 거예요, 한국이 하고 있는 게. 그동안 일본은 무기 수출이라는 게 딱 한 건 있었는데 레이더 하나 수출한 게 다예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뭐 최근에 특히 몇 년 사이에 한국이 특히 폴란드하고의 무기 수출이 엄청나게 이루어지고 이런 것들이 일본에서는 크게 화제가 됐고, 아, 한국이 엄청나게 부럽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죠.
일본 내부에서는 어떤 정치계나 이런 언론사에서는 어떤 반응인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왜 우리는 수출이 잘 안 되는데 한국은 저렇게 잘 될까? 우리는 어떻게 될까? 이제 그런 이제 문제의식을 가지고 토론회 같은 것도 열고 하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일본에도 변화가 좀 있었어요. 과거에는 일본이 사실은 한국 전쟁 때 한국 우리한테 무기 수출을 많이 했어요. 50년대. 그때는 이제 미국이 물론 이제 한국 전쟁을 치르면서 일본에게 무기 생산 오더를 줬겠죠. 그러니까 거기서 많이 생산해가지고 한반도로 막 무기를 엄청나게 이제 수출해서 돈을 엄청나게 벌었죠. 그죠? 그랬는데 그 뒤로 거의 이제 한국 전쟁이 끝나고 나서부터는 일본이 경제적으로 부흥하기 시작하잖아요. 경제적으로 부흥하기 시작하면서 팔아 먹을 수 있는 물건들이 너무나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군사 무기 자체는 수출을 줄여나가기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여기에 별로 신경을 안 쓴 거죠. 왜냐면 그 당시에 뭐 전쟁이 있는 거 아니잖아. 한국 전쟁 끝나고 나서는 이제 휴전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쟁 막 치를 때 무기 막 쏟아져 들어갔겠지만 끝나고 나서는 이제 일본에서도 무기 생산할 해서 팔 만한 게 별로 없으니까 뭐 전자 가전제품이라든가 다른 어떤 여러 가지 상품들을 충분히 그걸 팔아서 돈을 벌고 그러니까, 떼돈을 벌고 그러니까 굳이 무기까지 이런 마인드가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일본이 평화헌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게 전력을 둘 수 없다. 그게 뭐 교정권 이런 거 인정 안 하고. 그러니까 그런 헌법 하에서 좋은 무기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한국 전쟁 때는 특수한 상황이었고, 평시에는 이제 일본의 그 당시 진보 세력들이 공격을 한 거예요. 왜 이런 헌법 하에서 무기를 계속 만드냐. 우리는 옛날에 전쟁으로서 망한 나라가 아니냐. 두 번 다시 총칼로 망했던 나라는 두 번 다 총칼을 안 잡겠다고 우리는 맹세했던 나라가 아니냐. 근데 왜 무기를 계속 만들어서 뭐 팔고 그러느냐. 이런 비판들이 들어온 거예요. 진보 세력에서. 그러니까 그게 차츰차츰 쇠해진 거죠. 그렇게 해서 쑥 들어가서 나중에는 뭐 거의 이제 무기 수출 3원칙 이런 원칙이 만들어지고, 그런 원칙 때문에 이제 무기는 거의 수출이 사실상 불가능해지고 뭐 이런 형태로 지금까지 흘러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와서 한국이 막 무기 이렇게 막 수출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배가 아픈 거죠. 왜냐, 저게 돈이 엄청 되고 방금 얘기했듯이 일본이 지금 여러 가지로 많은 부분에서 한국한테 밀리고 했잖아, 그죠? 반도체도 밀렸고 뭐 조선업도 밀렸고, 근데 방위까지 이제 또 한국한테 밀리고 이러니까 일본도 기술이 없는 건 아닌데 우리도 이제 뭘 좀 해보자 이런 인식이 이제 싹 트기 시작한 거죠.
그렇다면 이토록 한국 무기가 세계 시장에서 잘 팔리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한국 무기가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니까 한국은 지금까지 어쨌든 북한이라는 바로 적을 앞두고 있었잖아요, 우리는. 자, 89년도, 90년도 냉전이 끝날 때까지는 전 세계가 공산권과 자유권이 서로 대치하면서 무기가 여전히 의미가 있었지만, 냉전이 딱 끝나고 나서부터는 유럽도 그러고 미국도 그러고 뭐 일본도 마찬가지일 거고, 이 무기에 대해서 상당히 인식이 저하되기 시작했죠. 무기 산업이 사양산업 비슷하게 된 거죠. 신경을 많이 안 쓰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도 사실은 해군 함정 같은 거는 뭐 지금 거의 1년에 옛날에는 몇십 척씩 그냥 100척 가까이 만들고 그랬는데 지금은 1년에 한두 척도 못 만든다 그러잖아요. 그게 그만큼 이제 평화가 길어지면서 거기에 대한 인식이 많이 감퇴하고 사양산업 비슷하게 돼버린 거죠. 대부분 다 그래, 전 세계가. 특히 독일도 그렇고 탱크도 프랑스도 그렇고 뭐 무기는 물론 여전히 이제 판매를 하고 있지만 과거 같지가 않은 거죠. 그런데 한국은 어떠냐? 한국은 바로 주적이라고 그동안 해왔던 북한이 항상 옆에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얼마 전에도 연평도 사건이라든가 뭐 전투까지도 벌어지기도 하고 함정끼리 그런 일들이 자주 있으니까 한국인의 입장에서는 거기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무기를 계속 개발하고 연구하고 할 거 아니에요. 우리는 꾸준히 그렇게 해야 되는 환경 속에 있었던 거죠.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무기가 계속 발전하게 되고 성능이 좋아지게 되고, 실제로 K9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연평도에서 북한에서 쏜 포탄에 의해 가지고 거기가 초토화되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병사 몇 명 죽고. 근데 그때 바로 반격 태세를 잡아가지고 공격 받았다가 15분 만에 그 정비를 해가지고 다시 반격을 했다. 이거 대단한 그 능력이라고 아주 그 우리 국방부에서 굉장히 그 아주 높게 전 세계에 자랑을 했었어요. 왜냐하면은 실제로 그렇게 포탄 공격을 받고서 15분 만에 반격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 정도로 대응하는 게. 근데 K9이 뭐랄까 포의 성능이 좋았기 때문에 바로 그게 조정이 되고 해가지고 반격했는데 그 포탄에 떨어진 그 위치가 상당히 그 밀집도가 높고 성능이 좋다는 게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은 무기를 만들어 가지고 실제 실전 경험도 있는 무기인 거예요. 무기라는 거는 그냥 만들어 놓고 이게 한번 어느 정도 성능이 되는지 한번 이게 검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니까 핵무기 만들어 가지고 전부 핵실험 하잖아요. 만들어 놓기는 만들어 놨는데 이게 한번 해봐야 되는 거야. 그럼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무기들은 실전 경험이 있는 무기들인 거야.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인기가, 이거는 실전 경험 있고 거기에서 제대로 된 기능을 했다. 그게 굉장히 아주 높게 평가받는 부분이기도 하죠. 거기에다가 또 한국 이제 무기가 또 인기가 있는 게 뭐냐면은 우리는 납기를 잘 지켜요. 그거는 왜 그러냐니까 한국의 제조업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잖아. 제조업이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이 제조하는 그게 무기 하나 만드는데 뭐 기업들이 1,000개 정도씩 막 관계되는, 일본에서는 그렇다 그래요. 무기 하나 만들면 뭐 비행기를 하나 만들든 탱크, 아파치 헬기 같은 거 만든다 그러면은 거기에 부품 뭐 생산하는 중소기업들 다 합하면 그 기업들이 한 1,000개 정도가 거기에 포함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야. 그 정도로 많은 기업들이 그 관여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한국은 그 많은 기업들이 지금 제조업들이 현대도 자동차도 그렇고 우리 조선소도 그렇고 다 잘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능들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거야. 이 중소기업들이 다 부품을 만들고 뭘 하더라도. 그런 상황 속에서 무기를 만드니까 이 납기가 쉽게 이제 지켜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은 보통 주문하게 되면은 길어야 2년, 짧으면 6개월 만에 원하는 만큼 그 납품을 해버려요. 그런데 독일 같은 경우 탱크 하나 만드는데 5년에서 10년 주문받고, 그 다음에 뭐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데 그게 완성이 안 된 십몇 년씩 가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한국이 최근에 무기가 잘 팔렸던 이유 중에 딱 하나가 뭐겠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부터 발생한 얘기거든요. 사실상 21세기에 무슨 전쟁이냐 했잖아요. 그런데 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그 재래식 무기로 공격을 해가지고 지금 3년이 넘도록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 가지고 특히 유럽 그 동구권에서는 발칵 뒤집어진 거죠. 이게 지금 바로 우리 안보하고 직결돼 가지고 러시아한테 잘못하면 우리도 공격을 받겠다. 그 위기의식이 대단히 높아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빨리 무기를 받고 싶은 거예요. 그동안 가지고 있던 뭐 독일제라든가 프랑스제라든가 이런 무기들이, 재래식 무기들이 다 가지고 있던 게 전부 우크라이나로 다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있던 무기는 그 우크라이나로 다 가고 공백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걸 빨리 채워 넣어야 되는데 그걸 채워 넣을 수 있는 생산 능력이 둘러보니까 한국밖에 없는 거예요. 미국도 물론 있었지만 미국이 그거 다 채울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미국은 하이 퀄리티 무기들은 많지만 포탄이라든가 탄약이라든가 탄알이라든가 권총이라든가 요 중급 규모의 이런 탱크라든가 이런 것들은 미국이 별로 없어요. 아주 막 뛰어난 비행기를 만든다든가 항공모함을 만든다든가 엄청난 그런 어떤 고퀄리티의 무기들은 미국에서 많이 개발했지만 소위 뭐 재래식 무기, 그냥 기존의 전통적인 무기, 여기에 대해서는 미국이 그렇게 신경을 별로 안 썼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한국이 거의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생산 능력과 그런 노하우와 좋은 능력을 다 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지금 팔리고 있는 거죠.
근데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 국가들의 무기 도입 수요가 이렇게 급증해서 한국은 그걸 수혜를 받았잖아요. 근데 왜 일본은 그걸 못 살렸을까요?
일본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본은 당장 옆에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헌법에 의해 가지고 어쨌든 전쟁은 못하게 돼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반 국민들의 인식 속에는 이 군사력이라는 개념이 아무래도 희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 입장에서, 일본은 정부 입장에서는 자위대라는 게 존재하니까 자위대에 필요한 무기는 정부가 발주를 해요. 발주는 뭐냐 하면은 필요한 양만큼만 생산해 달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기업들이 그걸 생산해 가지고 납품하는 걸로 끝나요. 그걸 가지고 이제 시장 개념에서 장사를 해서 돈을 벌면 그 기업들 입장에서도 좋을 텐데 그동안 그게 안 되었던 거예요. 그게 왜 그러느냐 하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 일본이 그 많은 무기, 예를 들어서 탱크는 어떤 기업에게 납품을 하고 아파치 헬기 같은 거는 또 어떤 기업에게, 이게 다 분배를 했어요. 함대는 누구한테 맡기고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기업들이 그걸 생산하는 데 있어 가지고 시장 개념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 납품을 받아가지고 물건을 만들어서 넘겨주면서 계산을 어떻게 하냐니까 계산은 상담을 해서 가격을 정한다는 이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 그 코스트 삭감이라든가 코스트를 낮추기 위한 노력이 아예 없다고 보면 돼요. 왜냐? 드는 만큼 그냥 필요한 만큼 그냥 막 마음대로 써서 제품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들어간 돈, 거기에 들어간 제품 계산을 그냥 해가지고 정부에다가 요청하면은 돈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코스트 삭감이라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시장 개념에. 시장에서 내다 팔려면 어때요? 경쟁력이 있으려면은 가격을 낮추고 기술력을 높이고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일본의 이 방위산업들은 정부에 납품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 가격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냥 만들어서 넘겨주고 거기에 들어간 돈 그 전체 합산한 다음에 거기에서 이익을 얼마만큼 남겨서 그 얹어가지고 그냥 자금을 요청하면은 그냥 돈을 주니까. 근데 그 돈 액수가 한국에 아주 합리적으로 기술 개발하고 코스트 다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렇게 해서 만드는 무기에 기본적으로 두세 배 가격이 올라가는, 성능은 특별히 그렇게 더 좋은 것도 아니면서 이게 시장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생산하는 그 메커니즘 자체가. 그래서 일본이 무기가 이게 팔리지도 않고, 그리고 성능 자체도 이게 당장 한번 봐봐요. 당장 이 무기를 가지고 와서 한국이 북한하고 대치해가지고 바로 거기서 무기 다다다닥 하고 했는 경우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일본은 그런 게 아예 없으니까 실험해볼 것도 없고 하니까 이 성능이 좋고 나쁘고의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이 비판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일본 무기가 전체적인 기술력은 높을지 몰라도 이 무기 만드는 데 있어가지고 수천 개의 부품들이 들어갈 텐데 그걸 전부 다 꼼꼼히 잘 해가지고 코스트도 다운시키면서 시장 개념으로 수출도 다른 어떤 무기하고 경쟁력 있게 그렇게 목표를 정해서 만든 물건들이 아닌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장 개념에서는 경쟁력이 아예 없는 거죠. 이게 제일 크고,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도 어떤 현상이냐니까 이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 예를 들어서 방위산업체 같은 경우 국가에 납품을 100대를 하고 나머지 100대를 더 만들어 가지고 전 세계에 팔아먹으면은 그 무기를 만드는 우리 업체는 돈을 벌잖아요. 그러면 이제 100대 만들 때보다 100대 더 만들면 가격이 팍 다운된다고요.
그럼 경쟁력이 생기면서 이게 이제 수입이 생기잖아. 그러면 그게 더 이제 또 연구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자금도 생기고 더 연구하게 되고 이렇게 이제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일본에는 그런 게 전혀 없다. 그거는 이제 이런 얘기로 보면 돼요. 지금 미국이 그 군함 만드는 능력이 팍 떨어졌다 그랬잖아요. 그죠? 조선 능력이. 왜 그렇겠어요? 정부 보조해주고 정부가 미국 항에 입항하는 배들은 미국에서 만들어야 된다. 이 법이 있어요. 이 법은 극단적으로 미국 조선소를 보호해 준 거잖아요. 그래서 망한 거라고요. 과보호한 거예요. 과보. 똑같이 일본의 이 자위대 무기들이 과보호된 거예요. 정부에 의해서. 그러다 보니 기업들이 방만해지고 경쟁력이 없고 코스트 다운할 노력이 거의 없고, 그러니까 이게 무기 자체가 성능도 그렇게 좋지가 않다 그래요. 왜? 뭐 요만큼만 해도 그냥 돈 주는데 더 노력해가지고 이만큼 기술을 높일 이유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한국의 얘기는 이제 달라지는 거예요. 한국은 무기 성능이 좋아야 북한하고 대치했을 때 그게 바로 생사가 갈림길이 있잖아요. 그 병사들의. 그러니까 자꾸 개발하고 더 좋은 성능을 넣기 위해서 엄청나게 우리는 연구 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국방 그 개발비 거기가 일본 무기 기업들의 4배 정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국은 그러니까 무기 개발하는데 엄청난 돈을 쏟아붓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무기가 성능이 좋을 수밖에 없다 이 얘기예요. 그런 수치들만 봐도. 그러니까 일본 무기하고 한국 무기하고 경쟁이 아예 안 되죠.
한국은 정부 차원에서 적극적인 방산 세일즈 외교를 하잖아요. 우리 무기 사주세요 이러면서. 근데 반대로 일본은 여전히 무기 수출 제한이 많다고 하는데 일본은 이렇게 무기 수출을 제한하는 이유가 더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일본은 헌법이라는 그런 게 있어요. 평화헌법이라는 게 전력을 둘 수 없다. 교정권 이걸 인정하지 않는다. 뭐 그런 거 평화헌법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일본 여론 자체가 그 군사력에 대해서 알레르기 현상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습니다. 방위산업체에서나 어째서나 이제 우수한 인력을 확보하기 위해 가지고 공모를 냈어요. 그럼 대학에서 그 산업 중무기 이런 중무장 이런 것들에 관심 있는 지식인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관여하는 연구자들, 이 사람들이 대학에서 이제 만약 교수들이 거기에 지원해가지고 합격했어요. 그래가지고 뭘 하려고 그랬더니 그 학교 내에서 교수회 같은 데서 아니 당신 왜 그 무기 같은 거 그런데 관여하냐, 학교 이미지 버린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이짐해가지고 결국 거기서 그만두게 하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인식이 안 좋다는 거예요. 일본 사회 전체가. 특히 대학에서는 지금도요, 군사학이라든가 군사무기 같은 연구하는 이런 것들을 거의 못하게 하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수한 연구 인력 자체가 일본에서는 양성이 안 된다는 거예요. 무기 같은 거. 우리는 어때요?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뭐 사관학교도 있고 군사력에 대해서는 우리는 과거에 한국전쟁을 치르면서 무기가 없어서, 제대로 된 무기가 없어서 너무나 힘든 전쟁을 치렀다는 그 뼈아픈 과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되도록이면 능력껏 발휘해가지고 좋은 무기를 만들려고 지금 엄청나게 많이 개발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은 발전할 수밖에 없는. 그거하고 일본하고 비교해 보면은 일본은 과거에 자기들이 군국주의에서 잘못했던 그 전쟁, 거기에 대한 그 뭐랄까 트라우마가 너무 강해가지고 사회 전체에서 그 군사력, 뭐 군대, 무기 이런 거에 대한 이미지가 썩 좋지가 않아요. 그 부분이 굉장히 크다고 보면 됩니다.